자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의 알피지 신수정맵 바로 귀멸의 칼날에 등장하는 하시비라 이노스케입니다. 자, 바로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스타트 파리. 알피지는 뭐 말이 필요한가? 바로 가야지. 하시비라 이노스케 짐승의 호흡 사용자. 자, 이렇게 짐승의 가면을 쓰고 있죠. 원래는 좀 어, 괜찮게 생겼, 생겼던데 짐승의 탈을 쓰고 있군요. 자, Q스킬 저돌맹진. 빠르게 돌진하면서 박치기를 하는 기술. 자, W 보시면은 제삼 엄니 뜯어 발기기인데 이게 오 퍼센트 확률로 즉사예요. 근데 이게 바로 터지면 좋겠지만 오 퍼센트는 너무 확-, 확률이 낮아가지고 그냥 이거 잡는 게 더 낫겠어요. 운만 좋다면은 그냥 웨코문드 그냥 바로 가가지고 즉사할 수도 있는데 저는 운이 안 좋기 때문에 Q스킬로 들어가가지고 모아서 W 날려주고 포션 먹으면서 Q스킬 한번 더 써주고 Q stun이 이 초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. 자, 이 스킬 제 일 제일 엄니 꿰뚫기. 들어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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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. 아, 계속 크레이지 아케이드라고 들려. 귓구멍이 좀 이상하네. 귀 아플 때 어디로 가야 되냐? 내과? 아, 이비인후과. 자, 이십이 레벨. 근데 전용템을 까는 게 나으려나? 아, 그냥 바로 가자. 귀 때문에 병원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이비인, 그렇지, 귀 한자. 자, 이 스킬 제 엄니 꿰뚫기. 뭐야 뭐야 뭐야. 오! 오 퍼센트 확률로 즉사됐다. 개이득인데? 바로 간다. R스킬 제 실형 공형식각. 와, 세네. 야, 한 번에 잡은 거 개이득이다. 오 퍼센트 확률로 즉사였는데? 이거 아니어서 좀 느리게 잡을 뻔했는데 딱 즉사가 떠졌어요. 어쨌거나 개이득.
전효템 일 륜도 스킬 사용 후 십오 퍼센트 확률로 스킬 쿨타임이 초기화가 된다. 어, 쿨타임 초기화 됐죠? R스킬 바로 간다. 와, R스킬이 진도백이게 아주 좋습니다. 그냥 많이 스킬 쓰면은 쿨타임 초기화 계속 되는 거 아니야. 근데 얘는 평타로 잡는 캐릭이 아니라서 평타는 좀 약해, 약해요. 비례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. 쿨타임 초기화 되라. <clears throat> 야, 이거 운 좋으면은 아이젠도 오 퍼센트 확률로 즉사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. 그치? 오케이. 쿨타임 초기화. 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어, 존나 아프네. 자, 풀 소환을 하고 아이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오만 육천 데미지긴 한데. 아이스킬 죽어라. 와, 세다 세다, 존나 세다. 뭔데? W랑 E 스킬은 안 죽었는데 R스킬이 쿨타임 초기화 또 됐어요. 중요한 거는. 안녕? 칠형 공형 식각으로 마무리 하면은 사 분 컷. 좋네요. 이게 아까 골렘에서 즉사가 터진 게 아주 좋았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야마 지금 싸가지 없이 등 돌려서 지금 인사하면 어떡하니? 아, 이 구독하기 글자를 보고 있네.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.